그 이유는 제가 초등학교 때 엄마 없는 하늘 아래라는 작품에서 여주인공을 맡으셨는데 엄마 역할을 그때 그냥 예쁜 엄마가 그렇게 그 영화를 보고 제가 그 어린 나이에도 그렇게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화를 하면서 꼭 우리 정영숙 선생님하고는 한 작품을 꼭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첫 작품에 다행히 이 로망을 이제 작업을 하면서 선생님께 그 말씀 드렸더니 시나리오를 보시고 흔쾌히 해주시겠다고 하셨고, 그때 당시에 이제 사랑해요 당신이라는 연극을 이순재 선생님하고 같이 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 작품의 내용이 정영숙 선생님께서 치매에 걸리신 작품이라서 두 분 다 이제 그런 소재에 이제 공감을 쉽게 하셨고요. 남봉을 찾았냐라는 말씀에 아직 찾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순재 선생님 어떠시냐? 내가 한번 말해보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시나리오를 들고 이제 정영숙 선생님 소개로 이제 찾아뵀던 거고, 바로 다음날 연락이 오셔서 하시겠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후에 이제 젊은 분들은 뭐 정영숙 선생님이나 이순재 선생님께서 하신다니까 뭐 굳이 출연료도 상관없이 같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캐스팅이 쉬웠고요. 뭐 저는 진짜 충무로에 몇 안 되는 복받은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부러울 정도로 감독님 진짜 복이 많으십니다. <laughs>